저희 집을 최초 <laughs> 공개합니다. 저 잘게요. 안녕. 한샘 살고 싶다.
구독 꾹, 좋아요 꾹!
안녕하세요. 유튜버 인애킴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취방을 꾸밀 수 있는 팁과 인테리어 소품을 사려고 논현동에 위치한 한샘 디자인파크에 왔는데요. 저는 주로 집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집에 있는 시간이 아무래도 길다 보니까 집이 저한테는 정말 중요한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자취방 꾸미기 인테리어 팁을 만나러 가보아요. Go go!
한샘 디자인파크 논현점의 영업시간은 오전 10시 반부터 오후 8시까지 참고하세요. 1층은 안내데스크와 침실, 모델하우스가 있어요.
너무 예뻐서 살고 싶어요. <laughs> 이대로 우리 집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구경했답니다.
2층은 거실 인테리어와 다이닝룸을 볼 수 있고 3층도 역시 거실 인테리어를 볼 수 있어요.
가구를 바꿀 생각이 없었는데도 그냥 구경을 하다 보니까 계속 저도 모르게 너무 예뻐서, 그리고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계속 구경할 수밖에 없는 공간인 것 같아요.
4층은 수입 브랜드와 맞춤 가구를 만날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진짜 가구들을 보고 있으니 너무 이사가고 싶은 거 있죠?
테이블 너무 예쁘다. 지금 사는 집이 좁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이는 가구나 그런 게 마음에 들어도 바로 지금 당장은 사진 못하겠지만은 볼 게 많고 진짜 인테리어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돈을 열심히 벌어서 좋은 집에 이사를 가서 좋은 가구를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5층에는 서재와 자녀방 인테리어, 수유실이 있어요. 평소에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 서재 공간이 탐나더라고요.
책상이 완전 넓어서 집중도 잘 될 것 같고, 저 이사 가면은 인테리어 한샘에서 할 거예요. 저희 집에 있는 책상이랑 가격은 비슷한데 디자인은 여기가 훨씬 더 예쁘고 세련된 것 같아요. 여기서 일하면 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자녀방 인테리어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드라마에 나오는 인테리어 같네요.
한샘에서 매트리스가 나오는 건 처음 알았는데 모션베드 인기 엄청 많잖아요. 모션베드도 있어요. 제가 한번 모션베드에 누워보겠습니다. 어?
짱 편해. 너무 좋다. 침대 바꾸고 싶다. 이게 모션 베드라서 더 편하고 잠도 뭔가 더 잘 올 것 같고 좋네요. Good good. 자고 싶다. 여기서 살고 싶다. 여기가 집이었으면 좋겠다.
6층에서는 다양한 홈 리모델링 인테리어부터 상담까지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제가 평소에 집에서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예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요리할 맛 나겠다.
주방부터 화장실, 그리고 인테리어 자재까지 볼 수 있답니다. 7층에는 자유롭게 구경할 수 있는 모델하우스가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리모델링 하우스라서 집 인테리어를 새로 꾸밀 때 참고하기 좋을 것 같아요. 요새 안방은 이렇게 침실이랑 화장대만 이렇게 깔끔하게 있는 게 요즘 대세 인테리어라고 하더라고요. 저 드레스룸 갖고 싶어요. 화장실 공간도 되게 잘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면은 얼마나 나와요?
그거는 평형대, 그 다음에 자재를 어떤 거를 선택하시냐에 따라서.
평형대.
8층에서는 다양한 생활용품을 만날 수 있었어요.
한샘에서 이렇게 식기가 나오는 거는 처음 알았는데 가격이 다 되게 착해요. 4인용 식기가 69,000원이에요. 대박. 이렇게 접시 세트도 있고 파스타 접시가 6,900원이에요. 두 개 세트가. 한샘 자체 브랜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를 여기서 만날 수 있어요. 저희 엄마가 <laughs> 포트메리온 되게 좋아하는데 포트메리온 그릇도 여기 있네요. 키친바흐라는 브랜드는 최대 60%까지 할인이 하고 있어요. 뭐 아이스 라떼? 그런 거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와인잔도 되게 저렴해요. 1+1도 있고 잔들이 전체적으로 예쁘고 가격이 착한 것 같아요. 규조토 발매트라고 하나? 이런 거 되게 유행하잖아요. 이것도 있네요. 물을 뿌려서 테스트해보세요. 물이 뿌리는 순간 흡수되는 게 이게 보이네요. 옷걸이도 최대 40% 할인된 가격에 만날 수 있대요. 입은 옷도 흘러내림 없이. 근데 옷걸이는 바꾸면은 통으로 전체 다 바꿔야 되니까 좀 고민되긴 하는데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는 수납 박스도 있어요. 쓰레기통이 되게 신기한 쓰레기통이 있네요. 한번 작동해볼게요. 대박! <laughs> 5초 뒤 자동으로 닫힌대요. 가운도 소재가 진짜 부들부들하고 좋아요. 가격이 24,900원이면 진짜 가격 착한 편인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하나 집에 가지고 있으면. 이 가방 정리함 괜찮은 것 같아요. 5개에 12,900원. 밀폐 용기 세트도 9,900원이길래 담아보았습니다.
56,300원 결제하겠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안녕하세요. 유튜버 인애킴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샘에서 쇼핑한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쇼핑하는데 너무 신나가지고 그날 제품을 상세하게 소개를 안 해드렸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잠실에서 볼 일이 있어가지고 잠실에 갔는데 잠실에도 한샘 디자인파크가 있더라고요. 잠실에서도 이렇게 또 쇼핑을 하고 왔어요. 저번에 영상 찍으면서 사왔던 제품이랑 그리고 여기 잠실에서 사온 제품까지 전부 소개해드릴게요. 짠! 이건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 트라이탄 밀폐 용기 5개가 세트로 있는 제품인데 분할해서 보면은 이렇게 5개의 용기가 들어있어요. 이게 9,900원이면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수건도 5개짜리 세트를 2개를 샀는데 수건이 우리가 1년에 한 번 정도씩은 교체를 해줘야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얘는 실리콘 제형으로 되어 있는 계란찜기인데 평소에 계란찜 같은 거를 제가 자주 먹는 편이기도 하고 이런 실리콘 용기가 있으면 편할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 그리고 얘는 옷걸이인데 제가 옷걸이를 다 통으로 바꿔버릴까 어쩔까 너무 고민을 하다가 일단 10피스만 샀는데 나중에 이사 가면 통으로 바꾸는 걸로 하고, 그리고 잠실에서 구매한 제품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이 파스타 접시를 논현점에서 살까 말까 엄청 망설이다가 안 샀는데 이번에 잠실 가서 결국 사고 왔어요. 파스타 면은 전자레인지에서 삶을 수 있는 멀티쿠커인데요. 제가 파스타를 평소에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파스타 먹을 때 굉장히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몬스테라 냄비 받침이거든요. 카페 같은 데 가거나 어디 식당 가면은 이런 게 있는데 제가 이런 걸 대체 어디서 구매하지? 너무 예쁜데 이 생각을 했었는데 한샘 디자인파크 잠실점을 가니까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왔는데 너무 예뻐요. 짠! 그리고 이거는 실리콘 코스터? 뜨거우니까 찻잔 밑에 놔도 될 것 같고 차를 안 마실 때 위에다가 살짝 뚜껑을 덮어놔도 될 것 같은데 네잎클로버를 또 되게 좋아해서 네잎클로버 디자인으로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제가 그때 라떼 담아서 먹으면 좋을 것 같다고 했던 컵인데 예쁘죠? 얘도 논현점에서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엄청 망설였었는데 무튼 그래도 결국 질렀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아이스 라떼 만들어서 먹을 거예요. 짠! 그리고 마지막은 바로 다양한 음식을 동시에 해먹을 수 있는 2구 에그팬인데요. 이렇게 두 개가 나눠져 있는 후라이팬이거든요. 그래서 다양하게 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한샘에서 구매한 제품은 진짜 다 가격도 너무 착하고 그리고 다 너무 좋은 제품만 구매를 해서 정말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VLOG부터 쇼핑 후기까지 모두 끝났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laughs> 안녕!